벌써 새해를 시작한 지 하나님 셋째 주 삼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말씀 주시고 또 말씀을 따라 인도받으며 정말 우리의 인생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현장에, 특히 우리 대학 현장에, 우리 또 대학의 제자들 마음과 또 생각과 영혼 속에 각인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말씀을 따라 인도받으며 저들의 생애가 하나님 앞에서 미래 지도자로 준비되어져서 한 시대에 가장 멋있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생애가 되어지고 또 저들 때문에 후대가 사는 역사를 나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정말로 영적 기업을 붙잡고 기다리게 하시고 또 그 영적 기업을 기다리면서 정말로 집중해서 작품을 남기며 특히 우리 후대에게는 영적 유산을 전달할 수 있는 증인들로 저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을 받습니다. 이 시간도 성령께서 말씀을 허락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말씀 붙잡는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십팔 장 사 절, 십구 장 팔 절 세 곳을 봅니다. 십칠 장 일 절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로 나, 아볼리안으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그러면서 바울이 자기 관례대로 우리 데살로니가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지요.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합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고 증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십팔 장 사 절에 보니까 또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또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어디로 갑니까? 회당에 들어가죠. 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강론하고, 전부 다 뭡니까? 회당에서 우리 후대들한테 언약의 어, 소위 바톤을 이을 미래 서밋들을 찾아서 그 제자들에게 어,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 때로는 매주, 때로는 삼 주, 때로는 석 달, 때로는 이 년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 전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결국 뭘 말합니까?
어, 정말로 미래를 책임질 서밋들에게 뭘 줍니까? 영적 기업이 뭔지, 예? 그래서 그 기업을 붙잡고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다음에 그 영적 기업을 가지고 작품을 남겨야 될 부분을 말하고, 그 다음에 뭐합니까? 도전해서 우리 후대에게 전달할 게 무엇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 이번 이 말씀을 통해서 대학의 제자들이 이번 주에는 내가 내 인생 또 대학이라는 그 여정 속에 어, 우리 대학의 대학이죠. 제자들 학업을 어떻게 학업을 어떻게 시작할 거냐. 이 학업에 대한 시작입니다. 어, 이거는 곧 뭡니까? 어, 미래를 준비하는 준비를 말하고 있죠. 우리가 좀 한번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학업을 좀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 어, 또 미래를 놓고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그 부분을 놓고 좀 어, 생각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오늘도 서론에서 좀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어, 정말로 여러분들 특히 이제 미래를 두고 준비하면서 공부를 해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공부를 공부를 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다. 기도 속에서 공부하라. 이거예요. 기도 속에서. 이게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빨리 좀 바꿔야 될 부분입니다. 내가 공부하면서 어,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어, 기도 속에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영적 상태, 내 영적 상태를 그 다음에 어떤 힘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영적 상태와 함께 힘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왜 그러냐면은 우리 대학의 제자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무슨 시간이냐? 그게 바로 각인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영적 상태를 만드는 그 기도 속에서 그 영적인 힘에 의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어, 마찬가지입니다. 전문성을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어, 우리가 사는 인생도 어, 여러분들이 매일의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냐 했을 때 기도 속에서 시작하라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눈 뜨면은 기도가 여러분 속에 안 들어간다. 이 말은 내 영적 상태가 어, 여러분들이 빨리 발견해야 돼요. 아, 내 영적 상태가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는 상태구나. 근데 하나님과 소통하는 영적 상태는 눈 뜨자마자 뭘 찾아요? 어, 말 그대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과 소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때로는 뭡니까? 아예 잠 어, 일어나기도 전에 소위 눈을 감고 잠자는 속에서도 아마 하나님과 소통할걸요. 음?
그게 오늘 여러분 영적 상태가 되고, 그게 바로 지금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각인되는 시간이다 이 말이에요. 요 각인이 됐을 때 삶은 뭐가 뭡니까? 뿌리 내린다는 사실. 그러면 이 삶의 뿌리가 내려졌을 때에 각인된 것이 뿌리가 내려졌을 때 결과로 오는 게 바로 뭐냐? 그 결과로 오는 게 바로 체질이다 이 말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대학의 제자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각인된 것이 뿌리 내리고 뿌리 내린 것이 뭐 결과로 오는데, 그래서 그것이 뭐예요? 각인 뿌리 체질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음? 결국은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 각인된 대로 삽니다. 내가 무엇이 각인돼 있느냐? 그거 안 바뀌걸랑요. 각인된 대로 갑니다. 각인된 대로 살고. 어? 어, 그런 걸 놓고 볼 때 이 각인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어, 중요한 부분이에요. 언제 각인이냐? 지금 각인되는 시간이다. 언제요? 내 영적 상태를 만드는 그 지금이 바로 각인되는 시간이다.
아멘.
나이 먹어서 여러분 각인을 시키려면 여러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미 각인된 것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다른 각인이 들어오기가 만만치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가 각인되기 위해서는 수천 번, 수만 번을 들어야만 그게 각인되지, 안 그러면 다른 이미 각인된 것으로 바꿔서 삽니다. 아이를 키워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가 빨리 될 거예요. 어린아이가 태어나면은 어느 날 소위 말해서 말을 하고 어느 날 어느 날 일어나서 걷고 하지 않습니다. 수천, 수만 번 반복이 됩니다. 반복. 그 반복에 의해서 힘이 길러지고 반복에 의해서 힘이 길러졌을 때 일어나게 되고 걷게 되고 소위 말해서 뭐야 말하게 되고 하는 거지. 말도 여러분 한 단어가 아이들이 말을 하기까지는 수천 번을 들어서 각인이 될 때 비로소 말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그것은 이미 여러분들의 지금 대학의 나이는 이미 어릴 때부터 수천 번, 수만 번을 듣고 보고 한 것에 각인된 것이 내 속에 이미 있기 때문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이 각인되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공부를 왜 못하냐 하면은 다른 것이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공부가 각인돼 버리면은 공부를 잘할 수 있겠죠. 근데 놀라운 거는 내 영적 상태를 바꾸고 만들고 그 힘으로 공부하면 된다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뭡니까? 각인뿌리 체질을 내가 어떻게 만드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 꼭 좀 이번 주에는 좀 기억을 하시면서 어, 결국은 우리 대학의 학업의 시작은 뭘 알아야 되냐면 인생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게 바로 뭡니까? 원래 인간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이것이 바로 원래 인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음? 이게 바로 뭡니까? 인간의 근본이다. 근본. 어? 그래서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뭘 기억해야 되냐면은 어, 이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십, 계획하시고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했다. 이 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근본적인 망대를, 근본 망대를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 언제? 처음부터. 응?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이 오늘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심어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처음부터 뭡니까? 영적 존재로 만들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육 절에 보면 뭐 때문에 인간을 창조하려고 하지요? 다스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했던 일들을 오늘도 맡기고 다스리도록 오늘도 인간을 만들자. 창조하자. 그래서 이십칠 절에 뭐예요? 형상을 심어서 영적 존재로 만듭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근본입니다. 여러분 근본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했습니까? 오늘도 그 인생, 소위 말해서 이 형상을 가지고 있는 인생에게 뭘 줬습니까? 생기를 불어서 생명을 줬다는 소리예요. 생명. 생명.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 이 생명을 주시고 다스리도록 했다는 사실. 놀랍게도 이 생명, 하나님의 형상을 처음부터 심고 그 생명으로 다스리도록. 다스리라. 음? 처음부터 생명 주시고 다스리라고 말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오늘도 이, 어, 형상을 가진 이 인생에게 뭘 줬습니까? 말 그대로 뭐요? 복을 줬는데 그게 바로 뭡니까? 빛의 경제를 줬다는 사실입니다. 빛의 망대를 줬다는 사실입니다. 음? 빛의 경제를 통해서 빛의 망대를 줬다는 사실. 요게 바로 뭐예요? 주신 복입니다. 그게 이십팔 절이죠. 음?
오늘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빨리 여러분 깨닫고 찾아내셔야 됩니다. 어? 처음부터 뭡니까? 빛의 경제를 줬기 때문에 그걸 찾아내야 된다는 사실. 이게 인간의 근본입니다. 근본. 그래서 우리 대학에 우리 제자들이 학업을 시작할 때 빨리 뭘 찾아라? 먼저는 근본을 찾아라 이 말이에요. 근본. 어, 근본이 없이 공부해버리면은 사실은 어, 가야 될 그 길을 뭐에 모르는 거지요. 어? 그래서 좀 어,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첫 번째 찾아야 될 게 근본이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이 근본을 찾은 자들의 증인들, 어떤 증인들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응? 말 그대로 뭡니까? 근본적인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가지고 있는 살았던 증인들. 뭡니까? 망대를 가지고 어, 또 여정을 가면서 이정표를 가졌던 증인들이 어떤 증인들이 있냐 이 말이에요. 이 부분을 오늘도 다시 한번 좀 확인하시면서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누굽니까? 요셉이죠. 이 요셉이 어, 오늘도 뭘, 뭘 가졌습니까? 여호와의 신에 뭡니까? 이같이 감동된 사람, 여호와의 신에 충만했던 사람. 음? 그 말은 뭡니까? 근본을 알고 살았던 사람, 요셉. 이, 이 요셉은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분명히 가지고 살았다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로 십팔 절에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로 십팔 절에 누굽니까? 모세지요. 응? 이 모세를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응? 어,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어, 소위 말해서 어, 미래 지도자로 섰던 그 사실을 보게 되면서 놀라운 사실은 뭡니까? 피제사라는 언약을 회복하는 그 일에 하나님이 세웠고 그 일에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피제사. 음? 어, 우리 이런 증인들을 좀 보면서 아, 이런 증인들이 그 시대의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분명히 가지고 살았구나. 어, 이런 사실들을 좀 어, 보시고 체크하셔야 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에 누굽니까? 사무엘입니다. 어? 이 사무엘은 뭡니까? 어릴 때에 어, 사무엘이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사무엘이 자라면서 어, 그가 말하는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뭡니까? 그 다음에 그 사무엘이 있는 날 동안 전쟁이 그쳤고 평화가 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얼마나 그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가 분명했느냐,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전쟁이 그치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았다 이 말이에요.
어, 또 누가 나옵니까? 어, 다윗을 보십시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말 그대로 뭐야? 악신이 떠나가는 응답을 받을 정도로. 음? 어, 여러분 어, 좀 보시면서 기억을 하시고 또 인도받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 망대를 세웠냐 이 말입니다. 음? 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아, 정말로 다윗이 가졌던 망대, 다윗이 가졌던 이정표, 다윗이 가졌던 오늘도 뭐 여정을 여러분들도 이런 답들을 가지고 증인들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어, 어, 사무엘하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왕하지요. 왕하. 왕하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 누굽니까? 엘리사입니다. 오늘도 이 엘리사는 스승 엘리야를 쫓아가면서 따라가면서 마지막에 뭘 구합니까? 나에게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오늘도 뭐예요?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뭘 알았습니까? 말 그대로 뭐야? 어떤 망대를 세우고 어떤 여정 속에 어떤 이정표를 가지고 가야 될 것인지를 이미 벌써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응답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뭡니까? 어, 어, 소위 말해서 세상을 스승이 없는 그 시대에 세상을 이끌 오늘도 뭡니까? 오늘도 힘, 그 이끌 수 있는 그런 삶이 뭔지를 깨달았던 오늘도 엘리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누굽니까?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입니다. 다니엘입니다. 또 세 친구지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면 뜻을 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우리가 이방인의 오늘도 뭐 포로가 되었고 왜 우리가 지금 이 왕궁에 오늘도 잡혀왔고 왕궁에 있는지에 대해서 뭡니까? 이유를 알고 뜻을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은 뭐야? 뭐 어떤 망대와 어떤 여정과 어떤 이정표를 가지고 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오늘 본문입니다. 바울입니다. 십칠 장 일 절, 십팔 장 사 절, 십구 장 팔 절에 오늘도 바울입니다. 이 바울은 뭘 가지고 오늘도 이 부분을 일삼팔을 가지고 오늘도 바울은 뭡니까? 우리 후대에게 어떤 망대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가르쳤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라는 이 망대만이 오늘도 뭐예요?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 후대에게 가르쳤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떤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어, 증인들을 통해서 확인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특히 대학에 뭐가 필요하냐? 대학에 필요한 거는 뭐예요? 절대 망대다.
여러분의 인생을 두고 필요한 것이 바로 뭐 절대 망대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떤 망대입니까? 이 망대는 오직의 망대. 어떤 망대입니까? 유일성의 망대. 이 망대는 바로 재창조의 망대가 돼야 된다는 사실.
아멘.
음? 이게 바로 뭡니까? 절대 망대다 이 말입니다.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가져야 될 절대 망대. 음? 오직이 뭡니까? 발견되도록. 유일성이 뭡니까? 말 그대로 뭐예요? 어, 정말로 기도가 되도록. 재창조가 바로 뭡니까? 말 그대로 어, 여러분들의 응답의 기준이 되도록. 이것을 놓고 여러분들은 뭡니까? 망대로 준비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어, 말 그대로 뭐예요? 어, 여러분들은 어, 지금의 응답이 아니고 미래 응답이에요. 미래. 이 미래 응답을 놓고 여러분이 뭐예요? 준비하셔야 돼요. 준비. 이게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서 공부를 하며 그 공부를 할 때에 찾아야 될 근본, 내가 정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증인들처럼 어, 절대 망대, 하나님의 망대와 어, 하나님 주신 그 이정표 속에 어, 내가 가야 될 그 여정을 놓고 절대 망대를 세워서 준비해야 될 미래 준비는 뭐냐 이 말이에요. 이것을 놓고 우리 대학의 제자들은 이번 주 좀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 대학의 제자들 그릇 준비입니다. 어? 나는 어떤 그릇으로 준비할 것인가, 이거 고민하셔야 됩니다. 어, 정말로 이 그릇 준비, 이 담을 그릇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일천망대를 준비했고 성전을 준비했고, 다윗은 오늘도 뭡니까? 어, 그야말로 어, 그 성전을 준비하면서 어, 헌금을 준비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그릇 준비하는데 뭡니까? 다윗처럼 일천망대, 그 다음에 뭡니까? 성전 준비, 그 다음에 다윗은 헌금까지도 어, 이렇게 준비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면은 여러분이 어, 인생을 두고 준비해야 될 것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여러분들의 미래를 두고 정말로 좀 그림을 먼저 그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참, 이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릇 준비를 놓고 어, 나는 어떤 그릇을 준비할 것인가? 다윗은 일천망대와 성전과 헌금을 준비했던 그릇을 준비했다면 나는 그러면 어떤 그릇을 준비할 것인가? 요걸 놓고 여러분 좀 고민하셔야 되고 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 정말로 여러분 인생을 두고 어, 나는 어떤 서밋이 될 거냐 했을 때 그것이 바로 영적 서밋이 먼저 돼야 된다. 영적 서밋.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영적인 망대와 영적인 여정과 영적인 이정표가 먼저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먼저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어, 정말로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 했을 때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도를 어떤 기도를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로 오늘도 각인, 뿌리, 체질될 수 있는 기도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요게 이제 여러분 인생을 두고 해야 될 부분. 그래서 지금 나오는 메시지 속에 칠칠칠 기도를 여러분 걸로 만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응? 왜 이렇게 해야 되냐 했을 때 뭡니까? 어느 날, 어느 날 뭡니까? 이 시스템이 시간표에 응답으로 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응? 이게 안 돼버리면은 나도 모르게 뭘로 산다고요? 다른 각인으로 산다. 다른 각인. 오늘 이 부분이 안 돼버리면은 다른 각인으로 공부하고 다른 각인으로 여러분 미래를 준비한다면, 그렇게 돼버리면 뭡니까? 그런 준비가 틀려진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로 하나님의 망대, 하나님의 여정, 하나님의 이정표의 증인들처럼 살고 이걸 통해서 시대를 살리고 국가를 살리고 미래 후대를 살릴 수 있는 그 일에 여러분들이 방향을 맞췄다면 나는 어떤 그릇을 준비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응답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 속에서 공부하라는 사실입니다. 왜요? 어, 모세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모세는 나이 팔십에, 나이 팔십에 오늘도 뭡니까? 망대와 이정, 여정과 이정표의 응답 속에서 어, 백이십이라는 사십, 나이 팔십에 사십 년의 지도자의 인생을 걸어갑니다. 음? 다윗은 뭡니까? 일천망대와 성전과 헌금을 통해서 인생을 걸어가죠. 음? 오늘 일곱 렘넌트들을 한번 증인들 보시길 바랍니다. 요셉은 어떻게 걸어갔습니까? 모세는, 사무엘은, 다윗은, 엘리사는, 다니엘은, 오늘도 바울은, 초대교회는, 이 바울입니다.
어떻게 오늘도 뭐요? 인생을 걸어가는지를 한번 보시라 이 말이에요. 응? 이런 속에서 여러분도 답을 찾고 이런 속에서 또 한 주간 걸어가는 여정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말씀 속에서 미래를 준비하며 또 하나님이 원하는 그릇으로 준비되어져서 하나님의 근원적인 망대, 정말로 빛의 망대 속에 여정을 걸어가고 이정표를 통해서 한 시대의 작품을 남길 수 있는 우리 대학의 모든 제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만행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이제 우리 대학의 제자들이 미래를 두고 학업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시작해야 되며 어떤 그릇으로 준비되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답을 얻고 또 남은 생애를 어, 걸어가는 그 여정 속에 하나님이 세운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 속에서 멋있는 그릇을 준비하며 갈 수 있기를 소원하고 이 응답을 위해서 걸어가는 모든 언약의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에 섬기는 교회에 또 대학 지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